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촬영하는 시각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늘 패키지가 나오고 이달의 아이템도 바뀌었습니다. 이달의 아이템은 이렇게 아벨로의 화려한 카드첩 일곱 개 상자로 개봉하게 되면은 총 스무 종의 카드가 이렇게 있고요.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콘텐츠 레전더리 카드는 각 확률에 따라 업그레이드된 상태로 제공되는데 full up이 영 점 이 퍼센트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확률은 굉장히 낮다는 점, 그래도 한 방이 있다는 점, 그리고 패키지도 나왔는데 도박 물품이 몇 개 있습니다. 그죠? 먼저 아바타 해체에서 엠블렘 합성해가지고 원하는 엠블렘 얻어서 도박하는 거, 그 다음에 오라, 최종 오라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죠? 이게 지금으로선 종결 오라 최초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거 뽑기가 이 퍼센트예요. 오라 상자 개봉 때도 이 퍼센트고 변경권도 이 퍼센트예요. 근데 제가 확률은 언제나 누누이 말하지만 누적이 아닌 독립시행이면 하나에 육 퍼센트 있는 거랑 이 퍼센트 저렇게 세 개가 요렇게 있는 거랑은 진짜 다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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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퍼센트가 네오프리 이걸 알고 당연히 퍼센트를 저렇게 했겠죠. 가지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원하는 거 얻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우선 저번 봉자 영상에 이어 카카오님의 복수전, 오늘 종합 도박 세트를 할 건데 봉자 열쇠가 삼백십오, 원래 제가 이렇게는 봉자 안 받는데 다이아몬드 자물쇠가 구십이 개예요. 일반 봉자는 열세 개뿐입니다. 복수전 한번 하려고 왔습니다. 이달의 아이템이 그냥 뽑으면 영 점 일팔칠오에 영 점 이오, 영 점 사지만 다이아는 두 배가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일 퍼센트가 안 된더라도 저번에 액땜한 게 있고 제가 끝나고 나서 사만 원치 했는데 더 폭망해가지고 여기 이달의 아이템 주는 단진님과 아벨로님 사이에 두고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 다 맛보기! 일단 첫 번째 도박은 봉자입니다. 출발! 제발 이번에 다이아몬드 자물쇠가 이렇게 많은데 설마 이거를. 시작이 좋습니다. 역시 다이아몬드 자물쇠. 계속 가보도록 하죠. 이렇게 갑니다. 두 배로 계속 떠주면 더 좋고 대용도 떠주고 두 배 더! 는 아까워요. 그 다음에 이제 싹 다 다이아몬드 자물쇠입니다. 시작한다. 다이아몬드 자물쇠 봉자 쇼가 시작 하겠습니다. 이러면 떠야지. 아유 숨차라 씨. <laughs> 지금 다이아몬드 한 번, 봉인된 자물쇠 한 번으로 떴잖아요. 이제 싹 다 다이아몬드인데 떠야지. 그래도 확률이 두 배인데. 으이 떠라. 이제 됐다. 떴. 따. 근데 이달의 아이템 보고 싶은데 소형 대형은 언제나 있잖아요. 이달의 아이템으로 아벨로 카드샵 아벨로님을 보이자. 아벨로님 갑니다. 출발. 어 이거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아니 이게 저번에 소형 대형이라도 떠라 했는데 지금 뜨고 아벨로님은 안 주시는 겁니까? 예? 뭐 안 뜨는 것보다 당연히 이렇게 주시는 게 나은데, 그래도 이달 아이템 맛보려고 왔는데 떠주? 떠주시죠? 이 정도면 뜰 때 됐다. 그죠? 인정? 어 인정. 쓰리, 투, 원! 야! 일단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이거 좀 이상한데? 그리고 단진 코인으로 칠백만입니다. 지금 열쇠 삼백십오 이러면 팔만 오천오백 세라, 즉 팔천오백오십만 골드는 떠야 한다. 어? 가권 증폭권 아직 안 더했는데 일단 흑자긴 하네요. <laughs> 오백구십만이니까 촉! 일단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흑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죠. 일단 강화권부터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거 좀 괜찮은데요? 그럼 십 강화권도 아, 쓰리, 투, 원! 이러지 마라. 칠 증폭권부터 아, 투, 아, 원! 아, 손해인데? 십일 강화권이 잘 해줄 거야. 구십, 칠십, 오십! 아, 최종 정산하면 정산은 이렇게 됐고요. 어? 아까 오백구십이니까 어쨌든 흑자 맞네요. <laughs> 아, 잠깐만, 경제 수수료 떼고 그래도 어쨌든 흑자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원래 떠야 하는 거 다시 나누게 되면 그래도 어쨌든 약 이십오 퍼센트, 저번에 오십 한 이 퍼센트 정도 떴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리고 퍼센트는 퍼센트고 금액이 다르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직 복수전 아직 멀었다. 일단은 오늘은 성공. 아주 나이스. 강화권 증폭권 싹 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제 계정으로 왔고 전재산이 일억 팔백만 골드인데 일단 일억치만 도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바타를 미리 사놓고 하는 게 아니라 오라 도박하는데 꽤나 많은 돈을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딱 한 번만 할 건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남은 골드로 나중에 아바타 사서 해체하고 합성하고 지금은 오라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쓸지 몰라서 그러는 거니까 한번 지금부터 오라 사서 도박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개봉으로 이 퍼센트 바로 뜨면 대박. 쓰리, 투, 원! 에반데. 자, 오라 변경권은 오십다섯 개. 보통 하나에 지금 변경권 가격이 삼십오만 골드 정도니까, 그리고 패셔니스타 오라가 삼천이백삼십, 그러면 마진이 천오백삼십만입니다. 경매장 수수료는 생각 안 하고요. 그러면 하나에 삼십오만 골드니까 사십 번 정도 안에는 떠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열다섯 장이 남으면 흑자입니다. 갑니다. 지금부터 출발! 갑니다. 이것도 근데 만약에 패셔니스타 뜨면은 공주 크리처처럼 꺼집니까? 창이? 근데 왜 주니어밖에 안 떠요? 시니어는? 야, 이 퍼센트가 이렇게 안 뜬다고? 사장님, 사장님, 어? 아, 꺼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꺼져요 하니까 근데 나한테 꺼지, 아, 오케이. <laughs> 어, 좀 희한하네, 느낌이. 저기요. 아니, 왜 주니어밖에 안 떠, 근데? 아니, <laughs> 아니, 시니어라도 떠봐. 이 퍼센트가 뜨는 거라, 어? 어? 실화야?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어, 시니어 한번 떴었네. 그러네요. 뜨긴 뜨는구나. 게이지 사십다섯 번 남았는데 변경권 사십 장 될 거니까, 뜰 거니까, 나는 패셔니스타니까. 어?
야 임마, 세레방에서 할까? 아니 이게 이 퍼센트가 이렇게 안 뜬다고? <laughs> 아니 <laughs> 진짜 정가하네. 아! 아니 이걸 진짜 정가하네. 와 미쳤다. 시니어 이 와중에 한 번 떴어요, 한 번. 아니 <laughs> 미치겠네, 미치겠어. <laughs> 와, 여러분 얼마 적자? 이천 적자. 여러분 하지 마세요. 자, 근데 이천 적자를 다프네 아바타 해체 엠블렘 합성해서 채우면 돼. 아 맞다, 여법은 피부 있죠? 아! 아, 또 멍청한 짓 했네. 아, 내가 이거 오늘 영상 찍어서 영상으로 설명해줬는데. 아니 <laughs> 안 되는 거. 남기검사, 여격투가, 여법, 여프리, 마창총검. 여기검사로 가자. 괜찮습니다. 다프네에서 어쨌든 성공하면 되니깐요. 지금부터 아바타 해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일 차 해체는 이렇게 찬란한 힘지능, 뭐 화려함도 뭐 나쁘진 않은데 최대한 찬란한 좀 더 주시면 모석조가 싸지니까 이제 좀 잘 뜨는 건 기분 탓인가요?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은 나가니까. 근데 찬란한 개수 싫어? 그. 자, 그럼 이 차 해체는 이렇게 오케이, 찬란한 좀 뜨나요? 하나 떴고요. 두 개 지능마크 합성용 아닌 찬란한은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정신력 인벤토리 아닌데. 그 마지막 해체는 계속이랑 밑에 더 내려가면 찬란하니 그래도 좀 더 있겠죠. 힘지능이 지능마크, 지능마크 좀 잘 뜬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내려가면 찬란하니 있다. 아바타 해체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기 때문에 정리만 하고 바로 합성 가보도록 하죠. 짜잔! 이렇게 정리는 됐는데 돈 되는 것 좀 보이죠? 돈 안 됩니다. 다 잡하려고 돈 되는 건 요거 세 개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망했는데? 뭐 무튼 합성으로 가보도록 하죠. 다프네가 나에게 찬란한 모석조와 힘지능 갑니다. 준비하시고 첫 번째 합성은 이렇게 찬란한 좀 떠주세요. 최대한 찬란한만 많이 많이 바랍니다. 다프네님. 이렇게 공속도 좋고요. 일단은 찬란한 떠주시면 되는데 왜 이렇게 화려한이 잘 뜹니까? 어, 플래티넘도 나쁘지 않죠. 화려한만 안 뜨면 되는데 야, 이속 좋아요. 화려한만 안 뜨면 된다고 야 임마. 그렇지, 플래티넘도 좋고 야 임마. <laughs> 그렇지, 찬란한 좋고요. 어? 아니 화려한 지금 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네. 어? 플래티넘이 근데 좀 잘 뜹니다. 뭐 이것도 나쁘지 않죠. 그래도 최대한 이렇게 찬란한 돈 되는 게 떠줘야죠. 아, 다프네님 이거예요. 제발요. 그러면 마지막 화려한 합성은 여기까지. 순식간이네요. 제발 다프네님, 그럼 준비하시고 출발! 찬란 합성이 돈 되는 게 많잖아요. 힘지능 요렇게 힘지능 아닌데 힘지능 이것도 아닌데 힘지능 모석저라도 지능마크만 오늘 다 뜨네. 장난하나 물크도 뜨고 장난하나. 어? 마지막인데 벌써? 어? 이속까지 가다! 야! 환하네. 플래티넘 엠블렘입니다. 제발! 지지가 어? 마지막 합성입니다. 샤라라라락! 요건 그래도 돈 좀 되잖아. 아휴, 최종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laughs> 장난 아니. 패셔니스타 오라가 아까 얼마? 촉! 경매장 수수료 떼고, 아, 내 일억에서 얼마 적자냐고. <laughs> <laughs> 뭐야, 봉자 성공한 거 여기 돌려줘봐요. <laughs> 아니 여러분, 일억 골드니까 계산하기도 편합니다. 삼십일 점 칠오 퍼센트가 적자예요. <laughs> 나는 육십오 점 이사 퍼센트가 뜬 거야. 와, 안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끝낼 순 없습니다. 일단 팔아봐. 일단 경매장에 올린 거 팔리기 전에 카드첩도 개봉해보도록 하죠. 갑니다. 여기서 쓰리, 투, 원 and 투. 야 임마, 제발 레전카드 하나만 싸줘도 그래도 레전카드니까. 쪽! 오! 쪽! 아, 하나 떴네 진짜. 그래도 <laughs> 팔리면은 내가 오늘 이달의 아이템도 개봉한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자, 그럼 진짜 진짜 찐막 아벨로님 앞에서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아벨로님 믿고 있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프롭! 응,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 돼 있어. 슈르르르르. 프롭! 응, 하나도 안 돼 있어. 영, 일, 이. 프롭! 응, 업그레이드 안 돼. 아, 야! 요런 걸 말하는 게 더 낫겠네. 아벨로 알프라이라야. 어딨니? 샤라라라라. 아, 여기로 들어가지 마. <laughs> 따로 나와. 그럼 업글된 거잖아. 그렇지? 아, 어? 일업 떴어요. 그래도 일업 뜨면 얼마야 이런 거? 아, 그래. 하긴 너 업글 떠봐야 뭐하니? 이스핀즈 거 바르지. 에이씨. 자, 그럼 다시 쓰리, 투, 원. 아니, 이거 있잖아요. 아벨로 카드는 안 떠요? 아벨로님, 저, 기, 요! 삼백오십으로 일곱 장 하면 얼마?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와, 미치겠네. 천칠백 또 적자야. 그럼 아까 삼천백 정도 적자였으니까 다 합쳐서, 아니 이거 오천이 적자인데? 장난 아니. 또 반토막이야? 시청자분 거 반토막 내더니 이번엔 내 걸로 진짜 다 반토막 났네. 와, 아니 이거 다 팔아도 그러면 내 전재산은 오천만이겠네? <laughs> 역시 도박의 끝은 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그냥 구매하세요. 에라이까!